안녕하세요. 전라남도 귀농산어촌 종합지원 서울센터 센터장 맡고 있는 최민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전라남도가 22개 지자체입니다. 그 중에 21개 지자체가 귀농귀촌 정책을 추진하고 있거든요. 21개 지자체 상담도 해드리고 교육도 해드리고 또 시군을 비교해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시군을 비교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내가 선택한 지역이 나에게 맞는지, 또 내가 선택한 작물이 그 지역에 맞는지를 선택하고 그 지역을 가는 게 맞는데, 그래서 그 역할을 해드리고 있어서 수도권에 있는 시민들과 시군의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 비대면 사업들이 많이 활성화되어 있죠. 유튜브를 통해서 비대면 교육도, 그래서 귀농 희망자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전라남도를 좀 알 수 있도록 그 역할을 좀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귀농을 희망하신다고 하면 상담과 교육이 매우 중요하죠. 저희 같은 경우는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1577-1425번이 저희 콜센터입니다. 귀농에 관심이 있다고 하면 저희 콜센터 전화 주셔도 좋고요. 저희 홈페이지에다가 상담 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연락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상담을 하면 준비하는 과정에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 또 교육을 많이 받으셔야 합니다. 도시와 농촌은 살아가는 방식이 달라요. 삶의 방식이 다르다고 하면 우리가 도시에서 살던 그 습관 그대로 농촌에 갔을 때 살아간다고 하면 지역에서 정착하는 것도 어렵고요. 지역민들과 충돌하는 면이 있거든요. 이런 것을 교육을 통해서 그 안에서 내가 어떻게 준비하고 지역에 갔을 때 어떻게 살아가면 좋겠다는 것을 교육으로 준비하시면 좋겠다고 말씀을 많이 드리고, 저희 센터 같은 경우는 교육과정을 좀 세분화했습니다. 처음 준비하는 분들에게 귀농이 무엇인지, 전라남도가 어떤 지역인지를 교육하는 입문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21개 지자체가 올라와서 하루 동안 시군을 소개하고 상담하는 시군 상담 교육을 원래 계획을 하고 있었습니다. 또 그렇게까지 진행한 다음에는 현장 교육으로 직접 현장을 2박 3일 정도 돌아볼 수 있는 프로그램을 계획했고, 그 다음은 저희 역할이 아니라 저희 전라남도의 농업기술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정착과 지역에서 지역민들과 융합하는 부분에 대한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현장 실습까지 하고 그분들을 전라남도의 농업기술원이나 각 시군에 사는 교육으로 매칭을 하는 것을 이렇게 교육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